어떠, 어떠셨어요? 봤, 봤을 때.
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진짜 요- 요만해요, 진짜. 근데 건강해요, 건강해요. 예, 다행히. 예. 그리고 어, 내 자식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이쁘게 태어났.
이쁘지, 당연히 이쁘겠지.
사진 보- 아니, 이게 되게 반반 닮은 것 같아요, 저는 개인적으로.
어, 근데 사진 좀 보여줘요.
최초 공개.
보여줘. 아! 너무 예뻐.
너무 예쁘게 생겼다.
너무 예뻐. 어머, 코 높은 거 봐.
와, 이거 잡지에 나오는 보통 그런 사진 같아.
우리 우인이보다 훨씬 예쁘게 생겼다.
너무 높고.
아, 근데 근데- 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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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무 예뻐.
머리에 숱도 많아. 솜털 봐.
어머, 너무 예쁘잖아.
아이, 아기가 신생아가 이렇게 이목구비가 뚜렷한 건 저- 처음 봐요. 네. 누구 닮은 것 같으세요?
어, 어렵다.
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더 많이 닮은 것 같아요.
어, 어디가요?
네, 네. 아니, 이 눈매랑 코가 이렇게.
눈 감고 있는데?
아니, 저랑 되게 흡사. 제 어릴 때 사진 보면 약간.
아, 그래요?
예. 네. 자, 비교해 보세요. 정윤이 여보 어렸을 때.
어머, 너무 예뻐. 어떡해.
닮았어요? 닮은 것 같아요?
어, 엄마 코랑 똑같이 생긴 거 같아.
야, 잘 태어났다.
그리고 저, 저 어렸을 때.
똑같다. 승현 오빠랑 옛날이랑. 안아보고 싶다.
안 닮았어. 아, 장 작가님 닮았는데. 안 닮았어.
장, 장 작가 닮았어요.
장 작가님 닮았어요.
장 작가님 닮았네요.